저 방송 잘 안 해가지고 또 이 기회에 만나 뵙게 돼가지고 너무 좋습니다.
음. 아유, 저도 반갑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그 영상 위주로 찍으시지 않으셨나?
네, 맞아요. 저 약간 쇼츠 위주로 하다 보니까 방송은 제가 두 달에 한 번 키거든요.
음. 아. 와, 두 달에 한 번. 어, 그 정도면은 그냥 켰다라고 하기보단 어쩌다 가끔 틀어둔다 <laughs> 이런 느낌인데?
네. <laughs> 네, 네. 손가락이 약간, 예, 클릭을 하게 돼서 약간 저희는 방송 클립도 없어요. 다시 보기는 한 달 뒤에 올라가요, 저희.
어, 되게 신박하다.
되게 전략적이지 않나요, 저?
어, 나름 뭔가 규칙이 있는 것 같은 느낌? <laughs>
방송은 지금 채팅창 난리 났는데, 예. 미안해요.
그쵸? 방송은 이제 부가 컨텐츠.
아, 아니에요. 저 진심이에요.
어. 어, 그래요?
예, 저 얼마,
진심이 두 달에 한 번, 다시 보기가 한 달에 한 번.
아, 진심, 그게 진심이 통할 때가 있어요. 그렇게 하면.
아, 되게 애틋한 사이인가 봐요.
딱 그 타이밍이에요. 네. 네, 맞아요, 맞아요.